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 교육청 대입지원관 이혜린입니다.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있는 중삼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은 그 어느 중삼보다 고등학교 생활과 대입에 대해 걱정하고 계시죠? 아마 뉴스나 신문에 이공이팔 대입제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접하셨기 때문일 겁니다. 어, 올해 중삼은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적용의 첫 대상이자 고교학점제 적용의 첫 학년이기도 합니다. 우리 중삼에게 적용되는 대입에 대해 또 교육부에서 작년 십이월 이공이팔 대학 입시제도 개편안을 확정해서 발표했죠. 오늘 우리 교육청 박철영 진로진학 과장님과 함께 이공이팔 대입제도 개편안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우리 이공이팔 대입제도 개편안의 큰 줄기 무엇일까요?
이공이팔 대입 개편안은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과 고교학점제 도입에 따라 크게 수능의 변화와 고등학교 내신 체제의 변화로 나누어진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먼저 이공이팔 대입에서의 수능 변화부터 설명해 주시겠어요?
수능에서 변하지 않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은 구 등급 상대평가를 유지하고 영어, 한국사, 제이 외국어는 구 등급 절대평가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변하는 것은 먼저 선택과목제가 폐지된다는 점입니다. 현행 수능은 국어, 수학, 과학, 사회, 탐구, 직업탐구 영역에서 과목을 선택하여 수능을 치르기 때문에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선택 과목 간 유불리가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이공이팔 수능에서는 응시자는 국어, 수학, 영어 영역은 동일한 과목으로 시험을 치르고 탐구 영역은 문이과 구별 없이 일 학년에서 학습하는 통합사회, 통합과학을 모두 응시하고 직업계고 학생들은 성공적인 직업생활이라는 과목을 응시합니다. 그리고 제이 외국어 한문은 아홉 개 과목 중에서 한 개 과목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과장님, 그러면 이 수능을 다 같이 같은 범위의 내용을 획일적으로 시험 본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근데 이제 현재 중삼 그리고 우리 학부모님들의 경우는 수능의 변화보다 더 크게 받아들이시는 게 이 고교 내신 체제의 변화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고교 내신 개편은 기존 내신 구 등급 상대평가가 오 등급 상대평가로 개편된다는 것이죠. 물론 오 등급 절대평가, 즉 A, B, C, D, E로 성취 이렇게 수준을 평가하기도 하지만 상대평가 결과물인 오 등급이 산출되기 때문에 대입에서는 기존의 성적을 산출하는 방식에 따라서 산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바뀌면 물론 이제 일 등급을 차지하기 위한 경쟁은 여전할 수 있겠지만 전체 등급으로 바라보면 내신에 대한 부담은 조금 어, 줄어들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로 인해서 대학에서 이 내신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예, 그렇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의 내신 일, 이 등급이 일 등급이 돼서, 즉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바뀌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부담이 완화되는 측면은 있겠죠.
그래서 대입에서 내신 성적의 영향력이 줄어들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해야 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기존에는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만 구 등급 상대평가를 실시하고 진로 선택 과목은 삼 등급 절대평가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주로 고삼에서 이수하는 진로 선택 과목은 내신의 부담이 적었죠. 그런데 이번 새로 개편안은 사회와 과학교과의 융합선택 아홉 과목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보통교과의 과목이 오 등급 상대평가를 실시하기 때문에 고삼 때까지 내신 성적을 관리하는 부담을 안게 되고, 그리고 내신 성적에서 반영되는, 즉 상대평가로 반영되는 과목이 훨씬 더 늘어나게 돼 있었죠. 또 하나 변화는 생기부에서 성적을 표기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원점수, 평균, 수강자 수, 성취도별 분포 비율 등은 표기되나 표준편차가 제외가 됩니다. 이 표준편차는 그 등급 내에서 상대적 서열을 더 자세히 알 수 있고 데이터의 분포 현황을 또 자세히 알 수 있고 그 표준편차를 보고 학교 유형들을 좀 알 수도 있는데 앞으로는 그런 것들이 힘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어려워도 등급이 산출되지 않아 선택했던 이런 진로 선택 과목들마저도 앞으로는 등급으로 산출이 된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그렇다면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이 이런 변화가 대입에 미칠 영향은 무엇이고 또 이공이팔 학년도에 대입을 치르는 학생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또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수능이 구 등급제가 유지됨에 따라 대입에서 수능의 역할이 더 커지지 않을까 하는 목소리가 있죠.
이제 그런 측면도 있겠지만 일반화시켜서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그 대학에서 전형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러나 그 객관적인 수치로만 본다면 역할이 더 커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내신 최저는 오 등급으로 돼서 변별력의 역할이 좀 줄어들죠. 그래서 이제 수시 전형에서 내신의 변별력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수능 최저 기준이 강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그러면 최근 수능에서 국어 영역의 변별력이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수험생들이 우스갯소리로 모국어로 되어 있는 지문인데 내가 이렇게 이해를 못할 정도면 나 외국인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든다고 <laughs> 농담을 할 정도인데 이공이팔 수능에서도 국어 영역의 영향력은 어떨까요?
예. 아마 유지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국어 영역은 독서, 문학은 필수였고 화법작문, 언어와 매체 등이 선택했었는데 이제 이 영역까지 모두 필수 영역으로 포함됨에 따라서 그 역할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수능의 국어 영역의 변별도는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킬러 문항 배제 원칙에 따라서 제시문의 수준은 교육과정 이내지만 문항의 그 오지선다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사고력이 요구되는 문제가 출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래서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폭넓은 독서와 독서 후 토론, 글쓰기 등을 통하여 깊이 있는 사고를 기를 수 있도록 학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과장님은 사실 그 수학 선생님으로 교직 생활 하셨잖아요.
예.
최종 확정안에서 우리 수능 수학에 심화 수학이 제외가 되었는데요. 수학 교사의 입장에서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에서 이 수학 영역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 수학은 현재 수원, 수투, 확률 통계가 수능 과목이 됐어요. 이제 이 범위는 현재 문과생이 치르는 이렇게 범위인데요. 그래서 이제 미적분투와 기하 같은 이런 과목들이 수능에서 제외되어 아무래도 이제 심화된 수학의 강점을 가진 이과 학생들이 지금까지는 좀 우위를 차지했는데 그런 경향성은 조금 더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심화 수학 내용이 수능에서 제외가 되었지만 미적분투나 기하나 인공지능 수학 등 이과 학습의 필수적인 과목들은 대학에서 그 교육과정 이수 현황과 그 내신 성적을 대학 입시에서 중요한 요소로 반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자연과학 계열의 학습에 필요한 심화 수학의 여러 학습들도 절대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렇다면 탐구 영역은 어떻습니까?
이공이팔 대입 수능 변화에서 가장 많이 변한 영역이 탐구 영역인데요. 기존의 열일곱 개 사회과학 과목 중에서 두 개 과목을 선택하여 실험을 치렀다면 개편안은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을 문이과 구별 없이 모두 응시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의 교육과정을 보면은 그 학습 내용이 중학교 내용이 절반 정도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수능시험에서 어떻게 문항을 출제하여 변별력을 확보하느냐가 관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교육과정 내용 수준이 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낮아졌기 때문에 국어 영역처럼 문장을 읽고 좀 더 깊이 있는 사고를 할 수 있는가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아마 변별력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의 성취 기준과 관련된 독서를 통해서 지식을 얻고 토론과 글쓰기를 통해서 사고력을 기르는 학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수능에서 사회와 과학 교과의 일반 진로 융합 선택의 각 과목들이 빠져는 있지만 자신의 진로와 연계한 교과 이수 사항을 역시 대입해서 반영하기 때문에 고교 학점제에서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과목을 선택하는 데 꼭 유의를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팔 대입제도 개편안에 대해서 핵심만 뽑아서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그럼 변화된 대입 환경으로 인해 걱정이 많을 우리 중삼 학생들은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어떻게 생활해야 할까요?
이제 고등학교 생활이 참 중요한데요. 내신 체제가 오 등급으로 완화됨에 따라서 학생부의 정성평가 요소가 더 중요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뿐만 아니라 학생부 교과전형, 정시전형에서도 학생부의 정성평가 요소가 도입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학생부의 정성평가 요소란 교과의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창의적 체험활동의 영역의 기록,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 등 학생부에서 교사가 평가하여 자세히 기록하는 영역을 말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진학해서는 교과시험에 대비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수업 시간에 아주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학교의 다양한 자치활동과 동아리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신의 진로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봅니다.
과장님, 저는 사실 이 개편한 내용을 보면서 눈에 들어온 게 바로 학교에서의 논서수령 평가 확대 부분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도 사실 실시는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논서수령 평가 영향력이 더 커질까요?
그렇다고 봅니다. 그 미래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창의력 및 문제 해결력은 오지선다형 수능 시험에서 길러지기가 좀 쉽지 않다는 것이 현재 추세여서 학교 시험에서 논서 수령 시험을 지금보다 더 확대해서 창의적 사고를 기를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중학교 단계에서도 논서 수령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학습을 해야 되는데요. 논서 수령은 결국은 글로서 답안을 표현해야 되는데요. 글을 잘 쓰기 위해서는 자신의 머릿속에 입력된 자료가 많아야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써야 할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자료를 읽어야 합니다. 여기서도 우리 교육청이 역점을 두고 추진하고 있는 독서교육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강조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논서수령까지 다뤄봤습니다. 변화라는 건 낯설기에 걱정을 불러일으키죠.
예.
그러나 변화의 흐름을 살펴보고 학교 안에서 충실히 준비할 수 있도록 광주광역시 교육청 입장에서도 다각적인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교육청에서는 변하는 대입 환경을 지원하기 위해서 다양한 실력이 미래다, 다시 교육의 본질로, 이를 슬로건으로 오늘의 꿈이 미래의 현실이 되는 진로진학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빛고을 진학 꿈트리 밴드를 통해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지금 이 순간에도 진로진학 상담을 실시하고 있으며 관내 일반고에 삼육오 스터디룸을 설치하여 운영함으로써 학교에 머물면서 공부하고 싶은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책으로 프로젝트, 늘 독서 캠페인 등을 통해서 다양성을 품은 광주 학생 실력 향상을 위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아버지로서 또 선생님으로서 교육평가 전공자로서 그리고 광주 학생들의 진로 진학을 책임지는 진로진학 과장으로서 우리 중삼 학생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당부 부탁드립니다.
예, 고교학점제는 자신의 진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하여 이수하는 제도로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자신의 진로에 대한 역량을 지금 이 순간에 길러야 합니다. 고등학교 딱 입학하고 나면은 일 학년 이 학기에 자신이 고등학교 시절에 이수할 과목들을 선택을 먼저 해야 하거든요. 따라서 중학교 시절에 자신이 어떤 영역에 관심과 소질이 있는지를 다양한 검사와 상담을 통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고 자신의 진로에 좀 더 적극적으로 준비하는 학생이 되기를 부탁합니다.
꿈꾸고 도전하는 광주 학생을 위해.
광주교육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